안녕하세요. 다들 귀멸의 칼날 3기 상연 소집편과 대장장이 마을편 잘 보고 계신가요? 저는 약간 뒷북이긴 하지만 얼마 전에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의 방탈출 게임 콜라보를 갔다 왔습니다. 지금 흥하고 있는 3기랑은 좀 비껴나가긴 하지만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 없더라고요. 느낀 점도 많고 또 감동을 더 받고 온 포인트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방탈출 게임 후기랑 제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생소하실 거예요. 방탈출 게임이라고? 제가 호텔이나 동물원, 놀이공원, 콜라보 카페 이런 콜라보 소식은 여러 가지 들었었는데 이렇게 생소한 테마랑 콜라보를 한다고? 이 사람들은 도대체 컨텐츠를 어디까지 뽑아먹는가? 이게 가능한 콜라보인가? 라고 싶기도 하면서도 너무나 상상치 못한 장르랑 콜라보를 한다 그래서 아, 이게 괜찮은 건가? 약간 그 원작을 좀 먹칠하는 위험 요소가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좀처럼 접할 기회가 없다고 생각해서 예약을 하고 이제 갔습니다. 장소는 신주쿠 가부키초에 있어요. 그 가부키초 가시면 토호시네마 해가지고 그 고질라 있는 그 큰 빌딩 있잖아요. 그 주위에 도쿄 미스터리 서커스라는 장소가 있거든요. 이제 거기서 이제 방탈출 게임이 주최가 되는 거예요. 일단 1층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귀멸의 칼날 이제 판넬도 있고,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방탈출 게임의 굿즈나 푸드 같은 거를 팔고 있어요. 그래서 귀멸의 칼날도 이제 우리 그 렌고쿠상 얼굴 이렇게 딱 맞은 안빵도 팔고 있어가지고 그것도 먹고, 또 엠무를 이제 이미지한 소시지도 팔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먹고 시간이 되면 지하에 내려가가지고 본격적으로 방탈출 게임을 시작을 합니다. 일단 이 방탈출 게임의 기초적인 정보를 좀 알려드리자면, 비용은 1인당 3,600엔입니다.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35,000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방탈출 게임 자체는 2시간 정도 진행이 됐어요. 그리고 처음에 나는 이게 3,000엔대라는 사실이 좀 놀랬고, 그리고 2시간이나 진행된다고 해가지고 왜 이렇게 비싼가, 또 왜 이렇게 시간이 기나 약간 좋지 않게 봤었거든요. 근데 많이 봐서 한 1,500엔대 정도면 충분하지 않겠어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가뜩이나 제가 머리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 왜 이런 골치 아픈 거를 <laughs> 해야 되나 라고 약간 부정적인 마인드로 들어갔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2시간을 경험하고 나오니까 또 늘 그러하듯이 섣부른 판단이었습니다. 일단 흐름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뭐가 좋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예약 접수를 하고 지하에 내려가잖아요. 그 지하에 내려가면 조그만 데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그 데스크에서 그 방탈출 게임에 필요한 소품을 받고 안내해주시는 분 지시에 따라가지고 큰 강당 같은 곳에 들어가요. 그 강당에는 이런 원형 테이블이 한 20개 정도 진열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받았던 소품에 적혀있는 그 번호에 따라서 그 원형 테이블에 앉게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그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미션을 풀어가는 내용이에요. 이 방탈출 컨셉이 내가 무한열차를 탄 귀살대 부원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탄지로랑 렌고쿠랑 같이 이제 악몽에서 깨어나기 위해 수수께끼를 풀고 이제 무한열차를 지켜내는 게 이 미션입니다. 나는 처음에 방탈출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시간 안에 뭐 수수께끼를 풀어서 이 방을 나간다거나 아니면 뭐 열쇠를 찾고 이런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 미션을 풀어가는 것 자체가 무한열차 에피소드를 체험하는 거더라고요.
일본어로 追体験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간접 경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거냐면은 기본적으로는 그 원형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미션을 풀어가요. 근데 이제 미션을 완성을 하면 옆에 있는 작은 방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무한열차 영상을 이렇게 보게 되거든요. 미션을 풀 때마다 다음 영상을 계속 볼 수 있는 거야. 이번 미션을 풀면 오니를 퇴치하는 렌고쿠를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그 다음 미션을 풀면 뭐 엔무가 나온다거나 그 다음은 또 엔무를 퇴치하는 이제 그 영상을 되게 볼 수가 있는 거야. 미션을 풀 때마다 무한열차 에피소드가 진행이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무한열차 극장판 내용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이게 이 방탈출 게임을 위해서 그 영상을 재편집을 했고 캐릭터들의 새로운 음성이 나와요. 나도 그 컨셉 안에서는 귀살대 부원으로 참가를 한 거잖아. 그러니까 렌고쿠상이 나한테 말을 걸어준다니까. 그래서 막 탄지로 소년, 뭐 제니츠 소년 이러면서 그리고 너네들 막 같이 해보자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 이게 새로 창작을 했다는 게 나는 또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거구나 라고 해서 약간 감격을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방으로 이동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컨셉 안에서는 그 방이 뭐 무한열차 4호 차량, 5호 차량 이렇게 이름이 붙어 있거든요. 이 미션을 풀면 5호 차량으로 가세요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칸막이로 쳐져 있는 방임에도 불구하고 아 여기는 4호 차량이다, 여기는 렌고쿠가 네 오늘 퇴치한 차량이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해주니까 또 내가 과몰입을 하기 시작을 하더라고. 또 특별 에피소드가 추가가 되었거든요. 이건 제가 이따가 좀 한꺼번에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무한열차 방탈출 게임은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무한열차 에피소드랑 그 숨겨진 에피소드를 간접 체험해볼 수 있는 체험형 이벤트입니다. 내가 또 왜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하냐면은 대단하다고 느꼈던 부분이 많아서 그래요. 뭐가 대단했냐면은 입장할 때부터 그 무한열차 세계관에 몰입해주게 해주는 그 연출, 그리고 게임 진행을 도와주는 스태프분들의 연기, 스토리 진행하는 과정 자체가 그걸 또 나의 상식을 파괴하는 경험이었어. 첫 번째 이제 입장을 하면은 요런 티켓을 이렇게 주거든요. 그래서 이 티켓을 꺼내가지고 그 본격적으로 그 강당에 들어갈 때 이 스텝한테 이걸 보여줘요. 근데 그 스텝이 또 그냥 일반 스텝이 아니야. 그 무한열차에 나왔던 역무원이랑 똑같이 옷을 입고 똑같은 목소리와 똑같은 표정으로 여기에 이제 그 구멍을 내주거든요. 이게 그냥 아 어서오세요 다음이야 이런 멘트도 아니고 그 무한열차에 나왔던 멘트랑 똑같이 해주더라고. 아니 이게 뭐야, 이 과몰입충들은 뭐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처음엔 내가 웃었어. 아니 이렇게까지 한다고? 라고 웃었었는데 이 가면 갈수록 퀄리티가 장난 아니니까 나도 게임을 즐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테이블에 앉으면 처음에는 바로 게임이 시작되는 게 아니고 스텝 한 분이 나와가지고 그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요. 스텝도 귀살대 복장을 입고 우리의 선배의 역할로 나와요. 그래서 이 게임은 이런 거고 우리 미션은 뭐다라고 설명을 이렇게 쫙 해주는데 그분 연기도 장난 아니었어. 내가 봤을 땐 전문적인 연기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발음도 완전 완벽했고 까마귀 같은 것도 갑자기 출연해가지고 까마귀랑 대화하고 막 이런 것도 보여줘. 이분이 설명해주는 게 너무 무한열차 세계관에 입각해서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아 진짜 이 사람들 진짜 진심이구나 라고 싶어서 약간 내가 약간 오타쿠가 안 된 느낌이 들었어. 그리고 중간에 나오는 영상들을 보다 보니까 <laughs> 완전 그 세계관에 몰두를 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예를 들면 그 유치원생들 있잖아요. 4, 5살 정도 되는 유치원생들 보면은 그 어른들이 막 히어로 복장 입고 연극을 막 하잖아요. 근데 그 연극을 보고 엄청 몰두를 하잖아. 그 복장을 한 어른이 진짜 그 히어로인 듯이, 그리고 그 처치해야 할 괴물이 진짜 괴물인 듯이 온 힘을 다해서 그 히어로를 응원을 하잖아. 그러니까 짱구 보면 알아. 짱구가 액션 가면 엄청 응원을 하잖아요. 나는 그게 솔직히 이제 유치원생들만 가능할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짓을 내가 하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 작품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나처럼 과몰입을 안 할 수가 없었어. 이 스태프분들 자체가 이 방탈출 게임을 완성시켜주는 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가적인 요소가 되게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추가된 에피소드도 장난 아니었어. 저희 팀은 끝까지 문제를 못 풀었기 때문에 그 단계까지 도달을 못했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그 귀살대의 선배이자 그 사회를 진행해주시는 분이 그 에피소드에 대해서 설명을 막 해줘요. 이 단계까지 오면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요렇게 문제가 해결됩니다 라고 이제 그 세계관에 빙의를 해서 설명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 추가된 에피소드 자체가 그 원작의 세계관에 해치지 않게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거든요. 여러분 혹시 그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일본어 공부를 하려고 소위 미연시라는 게임을 좀 했었었거든요. 그 미연시 게임들 중에서 간혹 어떤 거는 게임을 다 플레이를 해요. 그래서 결말까지 다 봤어. 근데 그 결말을 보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플레이를 하면 숨겨진 에피소드가 나오는 그런 게임이 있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무한열차 편을 다 봤으니까 내용을 다 알잖아요. 렌고쿠는 그렇게 됐지만 무한열차에 탄 승객들은 다 이제 다 구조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는데, 근데 그 결말 오기까지 알고 봤더니 그 중간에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다라는 거를 이렇게 좀 이렇게 추가가 된 거여가지고 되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었었어요. 정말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 알고 봤더니 그 무한열차 안에 폭탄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내가 그 미션을 완벽하게 클리어를 하면 폭발이 안 되었기 때문에 거기 무한열차에 탄 승객들이 다 무사했다, 이제 요렇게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내가 너무 짧게 이야기를 해서 이 깊이가 전달이 안 될 수가 있는데, 이게 막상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아, 거기서 했던 말이 여기서 연결이 되는 건가? 라고 하는 거랑, 그 내가 그 귀멸대원으로서, 그리고 귀멸대원의 약간 비밀요원으로서 내가 큰 역할을 했다라는 거를 착각하게끔 만들더라고. 아, 미쳤어. 이게 내가 한 것도 아닌데 진짜 내가 그렇게 한 것처럼 나를 만들어주니까 내가 굉장히 위인이 된 것 같은 거야. 아이, 부끄러워. 간접 경험이라고는 하지만 내가 이 탄지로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라는 이런 경험을 해주게 하니까 좀 더 무한열차의 세계관에 되게 발을 들여놓은 사람이 된 것 같더라고. 그 다음에 제가 대단하다고 느꼈던 거는 어떻게든 이 게임을 마지막까지 즐길 수 있게끔 배려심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좋게 말하면 배려심이고 장치를 잘 설치를 해놨더라고. 그 게임 진행하시는 사회자분이 처음에 좀 길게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요. 뭐 게임 룰이라든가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그게 막 되게 지루한 건 아니고 귀멸 때 그 선배로서 이렇게 약간 조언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준단 말이야. 그 주의사항을 얘기해준 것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그래서 게임을 하다가 혹시 빌런 같은 사람이 있으면 자기한테 언제든 편안하게 얘기를 해달라, 이 멘트를 얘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거기서 나오는 게 이거 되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말하기 어려운데 잘 얘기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혹시 막 제니스처럼 소리를 막 갑자기 지른다거나 아니면은 혼자 전집중 호흡을 너무 한 나머지 폭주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자기한테 편안하게 얘기를 해라, 해결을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농담을 섞어서 이런 멘트를 쳐주긴 했는데 이게 되게 효과가 있을 것 같더라고. 거기 참가하는 모든 사람들이 당연히 무한열차를 좋아하는 팬들이죠. 근데 어딜 가나 항상 좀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잖아. 그 약간 이상한 행동을 할 것 같은 사람에 대한 경고 차원이자 혹시 일어날 수 있는 약간 불미스러운 상황을 미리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멘트인 것 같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더 편하고 그리고 더 과몰입할 수 있게끔 말해주는 게 사사로운 배려심이 있다고 볼 수도 있고 그 상황을 잘 컨트롤하고 있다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그 미션 자체는 조금 어려웠어요. 근데 다행히도 힌트북이 이렇게 옆에 있거든요. 게임을 하다가 도저히 모르겠다 싶으면 그 힌트북을 봐가지고 시련을 넘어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그 힌트북을 열 때는 꼭 그 모든 사람들과 동의하에 이 힌트북을 열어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맘대로 막 몰래 힌트북 봐가지고 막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하자 막 독단적으로 행동하는 사람 있을 수 있잖아. 그런 것도 이제 미연에 방지를 한다는 거지. 게임의 룰이 조금 많기는 한데 룰을 지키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놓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게임을 몇 번 참여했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팀원을 짜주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랑 같은 팀이 된 분이 이제 일본인 여성 두 분이셨는데 그분들도 이번에 처음이라고 하셨거든요. 처음 하는 사람은 처음인 사람끼리 붙여놓고 이제 여러 번 반복한 사람은 여러 번 반복한 사람들끼리 붙여놓더라고. 근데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처음 하는 사람이랑 여러 번 해본 사람이랑 붙여놓으면은 또 여러 번 해본 사람이 근데 그 사람이 주도적으로 할 거 아니에요. 다 아니까. 근데 이런 밸런스를 맞춰서 이렇게 팀원을 이렇게 맞춰준 것도 되게 잘 해준 것 같아. 그리고 이제 혹시나 다른 사람이랑 하기 싫다 이런 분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6명 티켓을 한꺼번에 사면 됩니다. 네, 완벽한 자본주의 사회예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그 스태프분들의 연기력, 추가된 에피소드, 그 게임을 끝까지 즐길 수 있도록 뭐 설치된 배려들을 보면은 내가 앞에 말했었던 그 먹칠을 한다는 <laughs> 그런 생각은 또 너무 쓰잘데기 없는 생각이었다라는 생각을 한 거지. 3,600엔 <laughs> 값어치가 있습니다. 철회할게요. 좀 과장해서 얘기를 하면 이 2시간 안에 뮤지컬도 보고 영화도 보고 내가 체험해볼 수 있는 이벤트가 다 종합되어 있었기 때문에 3,600엔이 절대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방탈출 게임 콜라보가 딱 3개월 정도만 진행이 됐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이제 콜라보가 끝나기 한 3일 전인가 4일 전에 알았어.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예약을 해서 간 건데 제가 좀 더 빨리 알았었으면은 2번 정도는 더 갔었을 것 같아요. 얘 결국 미션을 못 풀었다고 얘기했잖아. 내가 아카자를 못 보고 나왔거든. 엠무를 죽이는 것까지 내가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이제 렌고쿠랑 아카자가 싸우는 부분도 있는데 거기까지는 시간이 없어서 도달을 못했거든. 내가 한 두세 번 정도 더 해가지고 미션을 또 빨리 했었으면은 아카자랑 렌고쿠 싸우는 거를 또 볼 수 있었을 텐데 너무 너무 아쉽습니다. 다시 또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사이트를 조금 보니까 제 공연할 때도 있더라고요. <laughs> 제 공연이라는 말을 썼는데 나한테 거의 뮤지컬 공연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귀멸의 칼날 말고도 다른 작품이랑도 방탈출 게임 콜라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뒤져보니까 코난이랑도 했더라고. 이게 방탈출 게임이다 보니까 코난이랑 하면은 진짜 또 엄청 재밌을 것 같아. 어떤 분이 막 이번에 코난 극장판 나온다고 좀 봐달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코난은 진짜 극장판도 너무 많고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다 이렇게 다 보지를 못하겠더라고. 뭐 어쨌든 갑자기 얘기가 샜는데 혹시 뭐 코난 팬들 계시다면은 그리고 또 일본어가 되신다고 하면은 앞으로 계속 이런 콜라보를 할 것 같아요. 이거에 참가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또 너무 개인적인 일이어가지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조금 받아들이는 방법이 좀 다를 것 같기는 해요. 이 방탈출 게임이 이제 게임 룰을 다 일본어로 설명을 들어야 되고 처음 보는 일본인들이랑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소통을 하면서 같이 이제 머리 맞대서 게임을 해야 되고 문제도 다 이제 글로 적혀 있으니까 그 문제를 또 다 읽고 또 그 스태프들이 지시하는 내용에 따라서 이렇게 바로바로 움직여야 하는 거니까 일본어를 모르면 할 수 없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을 하면서 그래도 참 일본어를 배워온 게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했지. 아 근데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또 뭐 일뽕이다, 뭐죠? 매국노다 또 이런 얘기를 하겠지. 뭐 그렇게 말씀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근데 그냥 제 솔직한 감상으로는 이번 경험을 통해서 진짜 일본어를 배웠다라는 게 다행이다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던 것 같아. 확실히 이제 일본 문화를 좋아하고 뭐 일본어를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곱지 않은 시선은 항상 있었어요. 이제 제가 학창 시절 때만 해도 이제 일본은 가라앉는 배가 아니냐, 이제 앞으로는 중국이 대세인데 왜 중국어를 안 하고 일본어를 택하냐, 뭐 어디다 써먹냐, 왜 배우냐, 뭐 야동 보려고 <laughs> 일본어 배우냐, 뭐 이런 얘기도 막 들었단 말이지. 얘기를 들었을 때 앞에서는 그냥 아 뭐 네네 하고 넘겼지. 근데 기분 좋은 말은 아닌 거잖아. 그럴 때가 있었었는데, 근데 이제 요런 방탈출 게임 같은 거 하고 일본어를 알아야 누릴 수 있는 이제 취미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내가 일본어를 배웠다는 게 틀린 선택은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내가 이 일본어 공부를 뭐 취업을 위한 스펙의 일부분이라든가 미래의 경제적 가치가 있는가 없는가라는 그런 가치 판단에 좀 흔들렸었으면은 이렇게까지 취미로 행복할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워낙 그 번역 툴이 잘 되어 있었으니까 그 외국어를 이렇게 아둥바둥 배워야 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도 좀 들긴 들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제 세대까지만 보면 본인이 직접 그 외국어를 습득함으로 인해서 느낄 수 있는 문화의 차이와 깊이는 정말 엄청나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실감을 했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중에서 확실히 이제 일본 만화나 일본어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주위에서 어떤 반응이 있다 하더라도 본인이 좋아하는 거고 본인이 행복하게 하는 거라면 꾸준히 조용히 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길을 걸어온 사람으로서 어떤 반응이 있고 어떤 시선이 있는지를 알거든요. 결국 그 반응을 신경 쓸 필요도 없고 그 길을 저도 응원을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것도 좀 심한 뒷북이긴 하지만 최근에 드디어 슬램덩크 극장판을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뽕이 아직 안 빠졌거든요. 어떤 계기로 시작을 하든 그리고 어떤 좌절이 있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하는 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주저주저 이야기를 해봤어요. 또 이게 근데 내가 좀 아쉬운 게 방탈출 게임을 한 거는 1월 말이었고 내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건 3월 초거든요. 간극이 조금 있어. 그래서 그 기억을 100% 되살리기가 조금 힘든 상태에서 오늘 이야기를 한 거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바쁘시겠지만 본인이 좋아하는 거에 전념하는 일상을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덕후는 좋은 것 같아요.
<laughs>